구기자를 먹으면 구겨진 몸이 쫙 펴집니다. 피부와 관절도 펴지고 정력과 수명도 길게 펴진다고 해요. 특히 간과 신장을 보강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는 인슐린 기능에 문제가 생겨 혈당치가 높아지는 대사질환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높아진 혈당은 혈액의 점도를 높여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이는 예방과 올바른 식습관으로 증상을 줄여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요. 최근 연구에서는 구기자가 당뇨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있고, 또 구기자의 항산화 및 항당뇨 활동 연구에서는 구기자의 항산화 성분이 당뇨 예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흥미롭죠. 이 내용들은 구기자가 건강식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생활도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 최신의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건강정보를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고지베리라고 들어보셨나요? 구기자나무를 뜻하는 중국어 고지와 영어로 작은 열매라는 베리를 결합해서 지칭하는 이름으로 생소하지만 구기자의 다른 이름이에요. 구기자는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사랑받아온 전통적인 약재입니다. 한방에서는 눈 건강과 면역력 증진 그리고 피로회복을 위해 많이 사용해왔고, 인삼 하수오와 더불어 3대 장수명약 중 하나로 당뇨병 완화에 효과적인 열매입니다. 동의보감에도 구기자를 오래 먹으면 늙지 않고 추위와 더위를 이겨내며 장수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최근에는 강력한 항산화 슈퍼푸드로 인정받으며 헐리우드 스타들이 즐겨 먹어 유명세를 탔는데요. 진짜 안타까운 건 간과 신장, 당뇨에 좋다는 건 알고 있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곳에 좋을 수 있다는 걸 모른다는 거죠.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가 바로 구기자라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구기자는 정말 몸에 좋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기자 효능과 꼭 먹어야 되는 이유, 그리고 당뇨병 개선에 효과적인 레시피와 좋은 구기자를 고르는 방법 등 다양한 정보를 알아볼 거예요.
구기자 효능 첫 번째, 당뇨에 좋습니다. 구기자의 풍부한 베타인 등 여러 성분들은 혈당 수치 조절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당분을 세포막으로 이동시키는 촉매제인 인슐린과 혈중 포도당 농도를 균형 있게 유지시켜 특히 당뇨 환자에 좋습니다. 구기자의 혈당 지수는 25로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더 좋은 건 구기자가 혈중 인슐린과 포도당 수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주어 혈당을 더 잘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우리 몸에서 키나제 효소의 일종인 AMPK라는 단백질이 잘 작용하지 않으면 당뇨병과 같은 대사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단백질은 세포의 에너지 균형을 조절하는 중요한 효소인데 세포 내 에너지가 떨어질 때 활성화되어 에너지 생성과 소비를 조절해 줍니다. 그런데 키나제 효소의 기능이 저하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 결국 당뇨병과 같은 대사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 당뇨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때 구기자가 이 효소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결과 인슐린 감수성이 높아져 혈당 조절이 개선되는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구기자 추출액을 당뇨가 있는 쥐에 투여한 결과 인슐린 감수성과 포도당 대사를 개선해 혈당 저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베타인 등의 유효 성분이 혈당을 낮춰주고 천연 혈당 조절제와 같은 작용을 하여 당뇨병 증상 개선에 큰 도움을 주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구기자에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우리 몸이 암세포를 더 잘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폴리사카라이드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마치 안전요원처럼 암세포의 성장을 방해하는 역할을 하죠. 특히 폴리사카라이드는 암세포의 성장 신호를 차단하고 플라보노이드는 암세포에게 자기 스스로를 파괴하라는 신호를 보내 세포 사멸을 유도합니다. 그중 베타글루칸 같은 특정 다당류는 면역세포의 활성을 촉진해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러한 성분들은 암세포에 대한 면역 반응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암세포가 자라지 못하도록 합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에서는 구기자를 이용한 암세포 실험에서 아주 높은 암세포 증식 억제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고, 특히 유방암세포에서 그 효과가 더 두드러졌다고 해요. 또 여러 연구에서 구기자 추출물이 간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세포 사멸을 유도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구기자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항암 효과를 가진 특별한 약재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세 번째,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구기자에 들어있는 베타인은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증가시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죠. 베타인은 뇌혈관의 치명적 독소인 호모시스테인의 농도를 낮춰줘서 뇌세포를 재생시키고 뇌혈관 질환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혈전을 만들어서 뇌혈관을 막는 아주 해로운 물질입니다. 국내 대학 연구팀에서는 고지혈증이 유발된 흰쥐에 구기자 추출물을 10일 동안 투여했더니 총 콜레스테롤과 중성지질, 저밀도 콜레스테롤 함량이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구기자가 심혈관 건강과 혈관 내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구기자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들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막히는 동맥경화의 진행을 늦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간 건강에 좋습니다. 구기자는 아주 오래전부터 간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항산화 비타민이 많아서 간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해독 작용을 돕는데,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구기자 추출물이 알코올 섭취로 생기는 증상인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줄여줘서 알코올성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최근 여러 연구를 통해 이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고, 이런 효과들은 바로 구기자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이지요. 구기자에 포함된 폴리사카라이드와 플라보노이드가 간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간을 보호하고 손상된 간세포 회복에 도움을 주는 거죠.
구기자가 간 건강에 여러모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술을 자주 드시거나 특히 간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구기자를 잘 기억하셔서 활용해 보세요. 구기자 효능 다섯 번째는 눈 건강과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구기자를 먹으면 당뇨로 인한 눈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구기자의 핵심 건강 효과 중 하나는 바로 항산화 성분이라고 말씀드렸죠. 비타민C와 베타글루칸, 루테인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활성산소와 맞서 싸우는 겁니다. 이 중 비타민C 함량이 오렌지보다 무려 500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 놀랄만하지 않나요? 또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은 항산화제는 망막세포를 보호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황반변성과 녹내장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시드니 대학교 연구에서 밝혔습니다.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당뇨합병증이라는 것 잘 아실 텐데요. 그중 망막병증 환자의 적혈구세포 면역기능 향상과 예방에도 구기자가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질환이 있는 환자들에게 3개월 동안 구기자를 섭취하게 한 결과 과산화지질이 약 20% 감소했다고 합니다. 과산화지질은 세포막의 지방이 산화되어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높은 농도에서는 세포 손상이 생길 수 있지요. 망막에 이 과산화지질이 쌓이게 되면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 망막세포는 손상되거나 기능을 잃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망막혈관이 손상되고 시력 저하 및 망막병증이 빠르게 진행되는 겁니다. 따라서 구기자는 과산화지질 수치를 줄여줘서 망막을 보호해 당뇨병으로 오는 망막증의 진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쉽게 피로를 느끼는 분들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하신다면 구기자를 꼭 챙겨 드세요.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잠들기 힘들거나 숙면하지 못하고 자주 깬다면 구기자가 특히 더 좋습니다. 게다가 집중력이 향상되고 기억력도 좋아질 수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는 구기자를 매일 섭취한 그룹에서 스트레스와 만성피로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고 불안감이나 우울한 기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구기자를 먹으면 당뇨로 인한 눈 손상과 피로회복, 불면증, 우울감을 줄일 수 있는 만큼 자주 챙겨 드시면 좋겠네요. 구기자는 오랜 기간 식품이나 생약으로 사용해오면서 특별하게 독성이 있다는 기록은 없지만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정 약물 섭취 시 출혈 위험이 있습니다. 와파린을 복용하는 분은 구기자를 드시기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와파린은 심혈관 질환, 특히 심방세동이나 심부정맥 혈전증 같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에게 처방되는 항응고제입니다. 이 약물은 혈액응고를 방지하여 혈전 형성을 줄이는 역할을 하지요. 구기자를 와파린 약물 복용 중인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INR 수치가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었는데, INR은 혈액이 얼마나 빨리 응고되는가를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즉, 이 수치가 증가했다는 것은 혈액 응고 시간이 길어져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구기자에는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하는 베타카로틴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 과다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와파린이나 비타민 A 보충제를 드신다면 구기자 섭취량에 더 신경 써주세요. 두 번째는 위장이 약한 경우입니다. 구기자는 줄기 껍질이 차고 뿌리 껍질은 아주 차며 열매는 약간 차다라고 약물학서인 본경 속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성질이 서늘하고 찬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한방에서는 체내 열을 내리고 염증을 줄이는 데 사용되어 왔지요. 반면 그 성질로 인해 구기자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체내의 냉기가 과하게 증가되면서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이로 인한 설사와 구토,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위가 좋지 않거나 장이 약한 사람은 이러한 자극을 더 쉽게 받을 수 있으므로 구기자를 섭취할 때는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 먹는 경우에는 소량부터 시작하고 만약 위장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간혹 구기자의 알레르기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개인의 면역 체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며 가려움증이나 호흡곤란, 얼굴이나 입 주변이 부어오르는 부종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구기자를 먹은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구기자의 권장 섭취량은 하루에 약 28g 정도이며 한 줌을 넘지 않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으로 그대로 드시거나 음식에 활용할 때 한 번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 여러 번에 나눠 드셔야 합니다. 게다가 말린 구기자는 섬유질이 아주 많아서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도록 주의하세요. 또 처음 드신다면 소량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약성이 좋은 구기자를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구기자를 고를 때 중국산을 피하려면 어떻게 구별해야 될까요? 국내산은 약간 어두운 빛이 도는 검붉은색입니다. 중국산과 비교했을 때 열매와 씨알맹이도 큰 편이고 과육은 적은 편이에요. 그에 반해 중국산 구기자는 밝은 선홍색을 띠고 있는 게 특징인데 열매와 씨가 작은 반면 과육이 많답니다. 구기자는 일반적으로 가을철, 특히 9월에서 11월 사이에 수확하는데요. 구기자가 잘 여물어 약용 성분이 가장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니 이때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무렵 수확한 구기자는 품질이 좋고 약용 효과도 극대화되지요. 완숙된 구기자는 색상이 고르고 짙은 붉은색을 띠며 단단하면서도 약간의 탄력이 있는데 대표적인 국내 구기자 산지는 충남 청양입니다. 완숙된 구기자는 자연스러운 단맛과 약간의 쓴맛이 조화를 이룬 것이 좋은데요. 떫거나 신맛이 강하면 덜 익은 상태에서 수확한 것일 수 있어요. 또 색이 고르면서 짙은 붉은색을 띠는 것이 좋은데 손으로 눌렀을 때 단단하지만 약간의 탄력이 있는 것으로 구입하면 됩니다.
구기자는 양분이 많기 때문에 비교적 부패하기 쉬운 약재입니다. 따라서 잘 건조된 상태로 보관하는 게 가장 좋지요. 건 구기자는 밀폐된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거나 밀봉된 상태로 냉장고에 보관하면 더욱 좋답니다. 습기가 많은 곳이나 직사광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건조 구기자를 적절하게 보관하면 1년 이상 품질을 유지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6개월에서 1년 이내에 소비하는 게 좋고요. 또 드시기 전에는 냄새가 나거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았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혈당이 높아 고민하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구기자를 드세요. 구기자는 섭취하는 방법도 정말 다양한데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 첫 번째는 말린 구기자를 차로 마시는 겁니다. 구기자의 베타인은 수용성 성분으로 물에 잘 녹아 차로 마실 때 체내 흡수율이 가장 높은데요. 아침이나 잠자기 전 공복에 따뜻한 구기자차를 한 잔 마신다면 혈당 관리는 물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성분이 풍부해 불면증과 같은 수면 개선에도 도움이 되죠. 혈당을 낮춰주고 뇌 혈관 질환을 막아주는 구기자차 만드는 방법입니다. 먼저 말린 구기자를 가볍게 씻어 준비합니다. 구기자를 덮어서 차를 우리면 효능이 더욱 높아지는데요. 물기 뺀 구기자를 팬에 넣고 가장 약한 불로 10분 정도 덮어줄 거예요. 이때 연기가 나거나 타지 않도록 주의하고 젓갈색이 날 때까지 은근하게 덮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베타인 함량이 높아지고 약성이 잘 우러나오면서 맛도 훨씬 구수해지니 꼭 덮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번거롭거나 시간이 여의치 않다면 말린 구기자를 볶지 않고 그대로 넣는 것도 물론 괜찮아요. 물 1리터를 기준으로 구기자 15g을 넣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 30분 정도 더 끓여주면 됩니다. 10g은 한 큰술 정도의 양이니 참고해주세요. 좀 더 간편한 방법은 덮은 구기자 2g을 칼로 살짝 다져 컵에 담고 끓인 물을 부어준 다음 충분히 우려주면서 마시면 좋습니다. 이때 물에 우러나온 구기자의 베타인과 각종 유효 성분들은 동맥경화와 뇌세포 재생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구기자는 독성이 없어 매일 물 대신 마셔도 특별한 문제가 없지만 차가운 성질이라 장이 약한 분들은 대추나 생강을 같이 넣어 드시거나 과섭취에 주의하시면 좋겠네요. 구기자차에 추가하면 좋은 약재로는 오미자와 대추, 결명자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특히 궁합이 좋아서 한의사들도 추천하는 조합이라고 해요. 오미자는 신맛과 단맛을 지니고 있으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지요. 구기자와 함께하면 맛의 조화가 뛰어나면서도 서로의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는 겁니다. 영양가가 높고 피로회복과 수면 개선에 좋은 대추는 구기자와 함께 섭취할 경우 달콤한 맛의 조화가 이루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결명자는 시력을 보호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구기자와 함께하면 눈 건강과 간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또한 결명자의 쌉싸름한 맛이 구기자의 단맛과 잘 어우러져 더욱 풍부한 맛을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강황과 계피, 생강, 홍삼, 황기, 인진쑥, 표고버섯가루, 말린 가지꼭지와 말린 돼지감자, 엉겅퀴나 건조노니 등을 함께 끓여 드셔도 좋아요. 두 번째는 구기자 술입니다. 구기자는 술로 담가 먹으면 유효 성분이 좀 더 빠르게 흡수되고 온몸에 고루 퍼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말린 구기자 200g과 담금 소주 2리터, 원당 60g을 유리용기에 넣고 밀봉한 후 시원한 그늘에 보관합니다. 처음 일주일 동안은 매일 한 번씩 용기를 가볍게 흔들어주고 2주 후에 구기자술을 고운 천으로 걸러냅니다. 걸러낸 술은 다시 용기에 담고 구기자 찌꺼기에 5분의 1도 같이 넣고 밀봉합니다. 이대로 3개월 정도 숙성시키면 향이 좋은 구기자술을 즐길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구기자 5대를 갈아서 청주 2말에 7일 동안 담갔다가 꺼내 찌꺼기를 제거하고 마신다라는 기록이 있으며 한의학 고전 외대비요에는 구기주의 효능으로 허한 것을 보호하고 허로로 인한 열을 제거하며 살집을 기르고 안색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구기자는 간에 기혈이 부족한 간허 증상을 개선하고 감정 불안으로 인한 눈물 증상을 치료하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지요.
여러분, 구기자를 활용해서 다양한 요리를 즐겨보세요. 바나나와 요구르트를 곁들여 구기자 스무디를 만들면 건강한 간식으로 즐길 수 있고, 구기자 샐러드에 오미자 드레싱을 더하면 상큼함이 더해져 더욱 맛있답니다. 또 밥을 지을 때나 쌀죽에 구기자를 넣으면 영양가 높은 건강식이 되고, 원당과 함께 조리해 잼으로 만들어 요리에 활용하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우유나 유제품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바로 구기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탄닌이 철분과 결합하면 철분의 생체 이용률이 낮아져 체내에서 흡수되는 양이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이처럼 서로의 효능을 방해할 수 있으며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구기자의 탄닌 성분은 우유의 풍부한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만큼 같이 먹는 것은 피해주세요. 여러분, 구기자로 구겨진 몸과 마음을 활짝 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건강한 정보를 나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